우와!
어, 후 불어.
신기하다 너무.
엄청 신기하지. 만지면 안 돼. 큰일 나.
왜?
만지면 안 돼.
어, 안 된다니까.
만지면 안 돼. 만지면 안 돼.
왜?
손가락 붙어. 잘려.
아까 안 붙었는데?
아니야, 이게 금방 붙어.
그럼 입은?
아, 다 붙어.
입으면 더 큰일 나.
다 붙어. 오, 잘한다. 세게 불어봐. 오.
어잉? 물. 아빠 봐. 엄마도 해봐.
물이 많이 필요하구나.